본 데이터는 이천이십사 년 초거대 에이아이 확산 생태계 조성 사업의 일환으로 구축된 물류 공간 예측 데이터이며, 이 데이터는 물류 품목 표준화와 물류 공간 예측에 활용할 수 있도록 입출고 물품 이미지와 품목 분류 데이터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구축은 흥일기업, 아세아도, 한밭대학교 산학협력단으로 구성된 세 개 기관의 컨소시엄이 협력하여 진행하였습니다. 최종 산출물은 원천 데이터, labeling 데이터, other 데이터로 구분되며, 원천 데이터는 제이피지 십이만 장, 씨에스브이 이만 건, labeling 데이터는 JSON 십이만 건, other 데이터는 참고 정보 데이터 한 건과 표준화 분류 기준에 따른 품목 분류 리스트 한 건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데이터의 분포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본 교육 활용 영상은 데이터 수집, 데이터 정제, 데이터 가공, 데이터 학습 방법 및 시연 그리고 활용 서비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데이터 수집입니다. 데이터 수집 장소는 다양한 종류 및 크기의 물품 수집이 가능한 대형마트와 물류 자동화 설비를 갖춘 아세아도 물류센터 두 곳을 선정하여 수집 환경을 구축하였습니다. 데이터 수집기관인 아세아도 측에서 자체 물류 데이터베이스와 연동된 수집 시스템을 개발하여 보다 빠르고 정확한 수집이 이뤄지도록 하였습니다. 데이터 수집은 물류 현장의 환경을 고려하여 고정된 환경에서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 촬영 프레임을 제작하여 프레임 상부와 측면에 총 세 대의 디지털 카메라를 설치하여 진행하였습니다. 프레임의 크기는 가로, 세로, 높이 천오백 밀리미터로 컨베이어 벨트에서 카메라 설치 위치 등 실제 물류센터 환경을 고려하여 제작되었습니다. 촬영 장비는 빠른 영상 처리와 다양한 환경에서의 호환이 가능하고 물류 및 로봇 등 여러 분야에서 비전 기반 객체 탐지 및 인식에 활용되는 유브이씨 카메라 모듈을 활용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구축된 촬영 환경에서 입출고 물품의 이미지를 촬영합니다. 이미지를 통해 물품을 분류하거나 상자의 부피를 추정할 수 있도록 회전하여 다양한 각도에서 촬영된 여섯 장의 상품 이미지를 수집합니다. 그 후 상품명과 파손 위험 여부, 냉장 필요 여부, 비정형 물품 여부 등 물품 정보를 기록합니다. 이미지 촬영 후에는 센서 측정 장비를 통해 물품의 크기 및 무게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본 과업에서 활용된 큐비스캔 삼백이십오 모델은 씨제이 대한통운 등 수많은 물류기업에서 물품 입고 시 마스터디비 구축을 위해 활용하고 있는 대표적인 체적 측정 장비입니다.
큐비스캔 삼백이십오는 한 번의 물품 스캔으로 물품의 크기와 무게를 빠르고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으며 아세아도에서 개발한 자체 수집 시스템과 연동됩니다. 최대 가로 구십, 세로 육십, 높이 육십 센티미터 크기와 이십오 킬로그램의 무게를 가진 물품까지 측정이 가능하며 장비로 측정이 불가능한 특정 규격의 물품의 경우에는 직접 측정하여 물품 정보를 수집합니다. 다음은 데이터 정제 과정입니다. 정제 작업에는 파이썬 코드 및 OpenCV 라이브러리를 활용하며 정제 작업을 통해 파일명 형식 오류, 파일 수량 오류, 물리적 비식별화 오류, 이미지 깨짐 오류 등을 확인합니다. 정제 과정에서 개인정보, 초상권 침해 소지 등이 있는 데이터의 경우 비식별화 혹은 폐기 처리를 진행합니다. 정제 작업이 완료된 원천 데이터는 포맷별 구분하여 나스에 저장합니다. 정제 후에는 총 십이만 장 이상의 물품 이미지 데이터와 체적 측정 장비를 통해 취득된 이만 건 이상의 센서 데이터를 구축하게 됩니다. 다음은 데이터 가공입니다. 데이터 가공은 품목 분류 및 물품 정보, labeling 작업, polygon annotation 작업, 이미지 캡션 작성 작업으로 구분되고 가공 데이터 수량은 총 십이만 건이며 데이터 포맷은 JSON 형태로 추출됩니다. 데이터 가공 도구는 테스트웍스사의 블랙 올리브를 사용합니다. 블랙 올리브를 통해 프로젝트를 관리하고 관리자가 작업 진행 상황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효율적인 가공 작업을 위해 Grounding Dino와 에스에이엠을 함께 활용하여 auto labeling을 먼저 진행한 후 전문 가공 인력에 의한 전수 검사 및 재가공 작업을 진행합니다. 저작 도구를 활용한 상세 가공 작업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먼저 auto labeling 모델을 통해 일 차 가공된 polygon 영역이 알맞게 가공되었는지 확인합니다. polygon 영역 수정이 필요한 경우 물품의 외곽선을 따라 polygon annotation 작업을 수행합니다. polygon 영역을 확인한 후에는 물품의 분류와 물품의 특성 정보, 물품의 크기 정보가 적절한지 확인하고 수정합니다. 이때 물품 표준화 분류는 대한상공회의소 유통물류진흥원의 상품분류 표준에 따라 수행합니다. 예를 들어 스낵류 상품의 경우 가공식품 대분류, 과자류 중분류, 비스킷 소분류, 스낵 세분류로 분류합니다. 케이에이엔 상품 분류는 대분류 열한 개, 중분류 백사십오 개, 소분류 육백오 개, 세분류 삼천팔십팔 개로 구분되며 본 과제의 입고물품 데이터 유효성 검증 에이아이 모델은 물품 품목 분류를 중분류 수준까지 구분하는 과업을 수행하게 됩니다. 입고물품에 대해 구축하는 이미지 캡션은 단순한 형태를 지향하고 물류 도메인에 활용될 수 있는 다양한 정보를 포함하여 구성했습니다.
물품 표준화 분류 정보와 물품 특성에 따른 유의사항, 물품 외관상 특징에 따른 물류 처리 시 고려사항, 물품 사이즈 및 무게, 그에 따른 배송업체 규격 분류, 보관 적재 시 유의사항 등을 포함할 수 있도록 이미지 캡션을 작성합니다. 이와 같이 원천 데이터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가공하는 과정을 통해 입고 물품 육만 건, 출고 물품 육만 건, 총 십이만 건의 가공 데이터가 구축됩니다. 다음은 데이터 학습 방법 및 시연입니다. 이전 설명에서 소개된 원천 데이터와 가공 데이터를 활용하여 학습이 진행되며 사용되는 학습 알고리즘은 입고 물품의 경우 다이나믹 엠엘피, 출고 물품의 경우 피에스지엔을 활용했습니다. 입고 물품 데이터를 대상으로 다이나믹 엠엘피 모델을 통해 정보 기반 이미지 세분화 분류 과업을 수행합니다. 또한 출고 물품 데이터를 대상으로 피에스지엔 모델을 통한 쓰리디 재구성 및 물품 크기 추정 과업을 수행합니다. 입고 물품에 활용된 다이나믹 엠엘피 모델은 구체적인 정보를 추가적으로 활용하여 시각적으로 유사한 클래스 간의 미세한 차이를 효과적으로 구별할 수 있으며 입력 데이터에 따라 동적으로 조정되는 유연성을 가진 모델입니다. 또한 출고 물품에 활용된 피에스지엔은 투디 이미지에서 쓰리디 객체를 point cloud 형태로 직접 생성하는 모델로 효과적인 손실함수를 도입하여 point cloud 생성의 정확도를 높인 모델입니다. 각 인공지능 학습 모델의 학습 및 검증 환경과 성능 측정 산식, 데이터 형식 및 수량은 다음의 표와 같습니다. 모델 테스트 절차 안내입니다. 모델 테스트를 위해 우분투 환경에서 제출된 Docker 이미지를 import하고 해당 Docker에 만들어진 환경을 불러옵니다. 그 후 제출된 가이드 문서에 따라 알맞은 명령어를 입력하여 학습 혹은 검증을 수행합니다. 입고 물품 모델 학습의 경우 화면에 명령어를 입력하면 학습 파라미터와 모델 정보를 출력 후 학습이 진행됩니다. 학습이 완료된 후에는 검증을 위한 평가 명령어를 실행하여 성능을 확인합니다. 평가 결과 백 개 이상의 클래스를 대상으로 세분화 분류 과업을 수행하여 목표 성능인 영 점 팔 이상의 분류 성능 정확도를 달성하였습니다. 출고 물품 모델 역시 학습 명령어를 실행하여 학습을 진행한 후 평가 명령어를 활용해 성능을 검증하고, 출고 물품의 경우 학습 수행 시 전처리 단계에서 수집된 물품 정보를 기반으로 출고 물품 이미지에 해당하는 point cloud 데이터가 생성되고 이를 통해 학습이 진행됩니다.
평가 결과 쓰리디 아이오이오 정확도 영 점 칠칠육칠을 기록하였습니다. 생성된 쓰리디 모델의 경우 시각화 코드를 통해 모델이 잘 생성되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모델 학습 결과를 다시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두 모델의 검증 결과 모두 벤치마크 지표를 상회하는 결과를 나타내어 학습용 데이터를 이용하여 학습한 에이아이 모델이 목표했던 수준의 성능을 달성하였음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활용 방안입니다. 최근 물류업계에서는 급격히 발전하고 있는 에이아이 기술을 물류자동화 및 최적화에 적용하고자 하는 다양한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본 과제를 통해 구축된 물류 공간 예측 데이터는 향후 대학, 연구소, 사업체 등 다양한 주체가 물류 기술 고도화를 위해 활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보다 구체적으로 본 데이터는 물품에 적합한 크기의 최적 배송 상자를 추천하는 에이아이 모델 학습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최근 아마존을 비롯한 물류업체들은 불필요하게 큰 포장으로 인한 자원 낭비와 환경오염 문제 등을 인공지능을 활용하여 해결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본 데이터의 물품 이미지와 크기 정보, 물품 정보를 활용한다면 물품의 크기와 특성을 고려한 최적의 배송 상자를 추천하는 물류 자동화 시스템 구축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한 물품의 분류 및 크기를 고려하여 최적 포장 및 적재 방법을 제시하는 물류 공간 최적화 에이아이 모델 개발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물품 크기 추정을 통해 필요한 전체 공간의 크기를 예측하고 주어진 물류 공간에 물품을 적재할 수 있는 최적의 방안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공지능 모델은 물류 로봇과 결합되어 자동으로 물품을 분류하고 적재하는 물류 자동화 로봇 및 서비스 개발에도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